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LG이노텍 17만 2천 원에 15%입니다.
네. 17만 2천 원에 15%.
15%.
뭐 일단 LG이노텍 매수 자리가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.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괜찮은 자리긴 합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안 좋다라는 이야기는 약간 올라왔을 때 샀다라는 점, 이제 오히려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을 때 내려가다가 올라갈 때 아래쪽에 가깝게 매수하는 것이 좀 좋은 방식이긴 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최저점에 살 수는 없지만 최저점에 근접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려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, 최근에.
네.
최근 내려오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다시 반등이 나갈 때, 요럴 때 사는 것이 좀 더 좋은데 지금 위로 올라왔을 때 얘가 항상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는 작년 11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아니 얘가 뭐 17만 원만 되면 떨어지는데 그거 17만 원 사셨으니까 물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을 거기 샀으니까 당연히 물리겠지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안 좋다는 거고요. 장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얘가 이제 반등 나갈 때가 됐어요.
네.
큰 흐름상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이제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. LG이노텍도 최근에 이제 막 안 좋다 안 좋다 뭐 아이폰하고 뭐 애플하고 뭐 관계가 트졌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안 좋다 이야기 나왔는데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요.
네.
그래서 돈도 어느 정도 잘 벌고 있는데 굳이 거품이 빠진다고 하나 40만 원짜리가 이 정도까지 빠졌으면 이제는 좀 싸다라고 생각하면서 저가 메리트가 들어올 때가 됐다고 봅니다.
네.
대신에 이제 그건 이제 우리가 저의 이제 의견인 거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줘야 올라가기 시작을 할 텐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지는 아직은 미지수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좀 자리 잡는 걸 지켜볼 때까지는 이 정도 비중이면 됐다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이게 지금 밑으로 빠져내려가서 12만 원대까지 밀린다 하면은요.
네.
저희가 이제 진짜 거의 뭐 반등이 나가기가 매우 좋은 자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12만 원까지 빠진다, 11만 원까지 밀린다 하면은 겁낼 게 아니라 오히려 저기선 더 사버려야 돼요.
네.
그래서 아까 봤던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는 적자가 나는 기업인데 장기로 가져간다니까 제가 말리지만 이 기업은 지금 적자가 나는 기업이 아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장기로 가져가야 되는 기업인 거예요, 얘는.
네.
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는 LG이노텍은 장기로 가져가야 되니까 본전 정리하셔라, 뭐 밑으로 빠지면 손절하라 이런 개념으로 보진 않는 거죠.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오히려 얘는 더 사가지고 올라갈 때 얘는 한 20만 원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저기서 팔아내는 게 좋다.
네.
그리고 얘는 워낙 좋은 기업이고 체력도 좋은 기업인데 안 좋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안 좋다는 평가를 받아야 주가가 싸요. 어떤 개념인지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얘는 지금 싼 가격에 잘 와 있다.
네, 네.
그래서 이 자리 들어가신 거는 단기적으로만 조금 아쉬울 뿐이지 중장기적으로는 전혀 나쁘지 않으니까 11만 원대, 12만 원대 추가 매수 목표를 잡으시고 기다렸다가 12만 원 안 오면 추가 매수 안 해도 어차피 20만 원까지 올라가거나 그 이상 올라가면 수익 나니까 그렇게 크게 뭐 욕심 부릴 필요는 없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홀딩하시고요. 12만 원까지 내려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고 20만 원까지 올라가면은 뭐 연락이 안 되면 그냥 매도를 먼저 누르고 연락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네.
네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잘 사셨어요, 이거는.
네, 감사합니다.
네.